안녕하세요. 급여 자료 입력 메뉴에서 연말정산 분납 대상에 분납 대상자가 불러오지 않는다는 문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분납 대상자가 불러오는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조건으로 연말정산 차감 징수세액이 십만 원을 초과한 상태에서, 두 번째, 연말정산 분납 신청에 신청으로 설정한 경우입니다. 먼저 첫 번째 조건이 충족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 연말정산이 마감되었다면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메뉴에서 분납 신청할 사원을 클릭 후 칠십육 번 차감 징수세액이 십만 원 초과인지를 확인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차감 징수세액을 확인했다면 두 번째 연말정산 분납 신청을 신청으로 설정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사원등록 메뉴를 실행 후 관리사항 탭을 누르면 십육 번 연말정산 십만 원 초과 납부분 신청 구분을 일 번 신청으로 변경해주면 됩니다. 변경이 되었다면 급여 자료 입력 메뉴에 기능 모음, 연말정산을 클릭하여 재계산을 클릭하면 연말정산 소득세와 지방소득세 금액을 불러오며 이 금액을 반영할 사원을 선택한 다음 연말정산 데이터 적용 옵션에 체크하여 적용 버튼을 누르면 연말정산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반영됩니다. 그 후 연말정산 분납 적용 버튼을 이용하여 대상자 불러오기를 누르면 해당 사원이 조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